8월 6일 우크라이나는 역습으로 쿠르스크 지역 일부를 점령했고 3주 동안 양측의 치열한 공방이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군은 초기 공세에서 8월 말 수세로 바뀝니다. 서방 분석가들에 따르면 8천에서 9천여 명의 우크라이나군 병력 손실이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수세로 몰린 시점에서 9월 6일 독일의 람슈타인 공군기지에서 나토 회원국 관계자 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4번째 우크라이나 국방연락그룹 회의가 있었습니다. 이 회의는 오스틴 미 국방장관이 소집한 것으로 오스틴은 이 자리에 찰스 브라운 주니어 공군 대장을 대동하였습니다. 우크라이나에서는 이 회의에 젤렌스키 대통령이 직접 참석합니다.
Well, good morning, everyone, and thanks for joining.
이 회의에서 분명 상황을 반전시킬 수 있는 전략을 논의했을 텐데 나토는 어떤 전략을 준비하고 있을까요? 이 전략으로 러시아를 다시 수세로 몰아넣을 수 있을까요? 전세가 다시 러시아의 수세로 돌아선다면 푸틴은 어떤 카드를 들고 나올까요? 어쩌면 무시무시한 퍼펙트 스톰이 몰려오고 있는 시그널인지도 모릅니다.
Доложить ситуацию, которая складывается в Курской области.
세부적인 내용을 들여다보기 전에 그동안의 경과를 머릿속에 놓고 갑시다. 지난 4월 서방은 전쟁 자금으로 146억 5천억 유로를 우크라이나에 지원합니다. 이 돈은 우리 돈으로 21조 7천억 원에 상당한 금액입니다. 이 숫자는 독일의 싱크탱크인 킬 연구소의 자료를 바탕으로 한 것으로 이 연구소는 6월 말 현재 133억 유로가 남아있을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우리 돈 19조 7천억 원에 해당하는 것으로 두 달 동안 약 2조 가까이 사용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8월 6일 쿠르스크를 기습 점령했고 한 달에 1조가량의 전쟁 비용이 든다고 가정하면 이때까지 서방이 지원한 전쟁 자금의 남은 금액은 약 18조 7천억 원이 될 것입니다. 전쟁 발발 시점인 2022년 2월부터 2024년 6월까지 서방의 누적 지원 금액은 347억 유로이고 우리 돈으로는 약 456조에 해당합니다. 지원 금액의 세부 내역과 8월 30일까지의 전황, 그리고 젤렌스키의 쿠르스크 점령 이유와 성과는 두 편으로 제작된 시나리오 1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영상들을 참조하시면 시나리오 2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쿠르스크에서의 대치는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습니다. 8월 6일 현재 남은 자금은 8월 30일까지 최소한 40% 이상 소비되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기간 동안 손실된 전투 차량이나 하이마스, 대포, 파괴되고 손상을 입은 F-16 2대, 그리고 전투를 위해 소비한 포탄, 탄약, 연료, FPV 드론, 자폭 드론을 더하고 러시아 본토를 향한 대공세에서 사용한 미사일이나 장거리 드론 발사 비용을 더한다면 대략 추정해도 40% 이상은 사용했을 것입니다. 8월 10일 전쟁 확대를 주장하는 미국의 상원 의원 린지 그레함과 리처드 블루멘탈은 우크라이나를 방문해 젤렌스키와 회담을 가졌습니다. 이 회담을 끝내고 나오면서 미 상원 의원들은 우크라이나의 러시아 본토 점령을 대담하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젤렌스키를 치켜 세워줍니다. 회담 후 미국 상원 의원들은 기자들에게 젤렌스키의 쿠르스크 침공을 극찬하며 미국 정부의 장거리 무기 지원을 촉구합니다.
Bottom line is to the administration, I appreciate your support, but let these people fight. Give them weapons they need to win a war they can't afford to lose.
8월 21일 바이든은 우크라이나에 추가로 1억 2,500만 달러의 군사 지원을 약속합니다. 이는 우리 돈 약 1,672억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8월 말 현재 서방이 지원한 전쟁 자금의 남은 금액은 최소 5조에서 최대 10조 가까이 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기간 동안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작전에 대한 두 가지 변화가 있었는데, 그 하나는 그동안 제2의 이스탄불 가능성을 열어놓았던 푸틴은 8월 28일 이제 현재의 키예프 정권과는 더 이상 평화협상은 없다고 선언합니다.
Refused our proposals to go back to a peaceful resolution.
두 번째로 미사일 공격 대상의 변화입니다. 그동안 러시아의 미사일과 장거리 드론 공격은 우크라이나의 인프라 시설 파괴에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쿠르스크 점령을 계기로 그 대상이 무제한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폴타바의 폭격이 좋은 예입니다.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하르키우 남서쪽에 있는 도시 폴타바에 이스칸데르 M 미사일 두 발을 발사하여 우크라이나 육군 179 통신훈련센터 본관 건물을 파괴했습니다. 젤렌스키는 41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지만 현지 소식통은 사망자가 수백 명에 이를 수 있다고 전합니다. 이 훈련소에서는 우크라이나 병사를 위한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었고, 이 사망자 중에는 스웨덴에서 인도받게 될 조기 경보기 훈련을 위해 파견된 스웨덴 교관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조기경보기는 서방이 지원한 F-16 운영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F-16기와 함께 비행하면서 러시아 전투기를 조기 발견해 공대공 미사일로 격추시킬 수 있도록 하는 핵심 자산입니다. 우크라이나는 스웨덴 교관뿐만 아니라 이 조기 경보기에 탑승해 활동하게 될 우크라이나군 상당수를 잃었습니다. 이 폭격 이후 다음 날 스웨덴 나토 가입을 이끌었던 우크라이나 외무장관 드미트로 쿨레바가 사임해 그 사유가 주목받았습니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수석보좌관인 미하엘 포돌야크는 RBC 우크라이나와 인터뷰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대한 미사일 공격 전술을 변경하고 있으며 상황을 더욱 악화시킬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폴타바 폭격이 있었던 날 젤렌스키는 역대 최대폭의 개각을 단행하여 향후 전쟁을 자신의 생각대로 끌고 가겠다는 의도를 분명히 합니다. 젤렌스키의 공식 대통령 임기는 지난 5월로 끝난 상태이고 계엄령하에 임시로 이끌고 있습니다. 미국 정치 전문 일간지 폴리티코는 이 개각에 대하여 내부에 엄청난 반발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야당은 젤렌스키의 권력 탈취 의혹을 제기하고 비난합니다. 우크라이나 정부 내부에도 상당한 균열이 있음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9월 6일 미국의 오스틴 국방장관은 24차 우크라이나 국방연락그룹회의를 소집하였고 나토 관계자 50여 명이 독일의 람슈타인 공군기지에서 향후 우크라이나 전쟁 전략을 논의했습니다.
It's great to be back at Ramstein, and it's great to see all of you again. Let me thank Minister Pistorius for welcoming us again.
이 자리에 미국의 찰스 브라운 주니어 공군 대장이 참석했음을 주목해야 합니다. 4월 전쟁 자금 지원부터 우크라이나의 쿠르스크 점령, 미국 상원 의원들의 젤렌스키와의 회담, 8월 21일 바이든의 전쟁자금 추가 지원 약속, 그리고 젤렌스키의 대규모 개각, 람슈타인 공군기지에서의 회담까지 시간의 축을 연장해서 보면 모종의 계획이 있었고 이 계획에 따라 움직였음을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젤렌스키는 9월 중으로 미국으로 건너가 바이든과 만날 예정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알 수 없는 모종의 계획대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냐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계획은 누구도 단정지어 말할 수 없습니다. 단지 여러 자료를 종합해 그 윤곽을 추정할 뿐입니다.
Якщо я
8월 27일 젤렌스키가 로이터 통신과 한 인터뷰를 통해 그 의도를 엿볼 수 있습니다.
Думаю, справа того, якщо я цей план направлю спочатку Сполучених Штатів, нього плану, то я думаю, вересні представлю цей план на зустрічі.
로이터와의 인터뷰에서 젤렌스키는 러시아와의 전쟁 종식 계획을 바이든에게 제시하겠다고 밝힙니다. 그의 인터뷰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키이우의 러시아 쿠르스크 지역 침공은 계획의 일부이고 젤렌스키는 9월 유엔 평화회의 참석하기에 미국을 방문하면서 바이든에게 이 계획을 설명하고 미국 대선 후보자들인 해리스와 트럼프에게도 평화 구상 계획을 제시하겠다고 말합니다.
Думаю, що таким чином правильно передати цей план для отримання певної стадії Включення частини плану
또한 그는 푸틴과의 타협을 일축하고 대화는 무의미하다고 주장했으며 그의 평화 계획에는 푸틴이 없음을 분명히 합니다. 지난 평화회의에서도 당사국인 러시아가 배제되었는데 똑같은 평화 계획이 달성될 수 있을지는 불분명합니다.
Thank you, Minister. May I now the National Security Advisor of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Jake Sullivan.
이는 곧 전쟁의 장기화를 의미하거나 푸틴 정권 붕괴 시나리오를 계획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President offered President
우크라이나군의 쿠르스크 점령 목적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려진 것이 없습니다. Geostory 나름대로 정리한 목표와 성과를 시나리오 1-2 영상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규모 개각이 있던 날 우크라이나 총사령관 시르스키 장군은 CNN과 인터뷰에서 우크라이나의 쿠르스크 침공 전략은 성공적이었다고 밝히며 작전 목표를 처음으로 언론에 밝혔습니다.
We indeed, over the last days, the enemy across direction.
그가 밝힌 쿠르스크 작전 목표는 러시아가 쿠르스크를 새로운 공세의 발판으로 삼는 것을 막고 모스크바 군대를 다른 지역으로 분산시키고 완충지대를 조성하여 국경을 넘나드는 민간인 대상으로 포격을 하는 것을 방지하고 전쟁 포로를 잡아 우크라이나 군대와 국가 전체의 사기를 북돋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In the west, the enemy has concentrated their most taken away. Their ability to maneuver from
젤렌스키는 또 다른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적의 수미지역 공격에 대한 첩보를 입수하고 쿠르스크를 선제 공격함으로써 완충지대를 만들려고 했고 이는 큰 성공을 거뒀다고 발표합니다. 향후 우크라이나 전쟁의 향방을 결정지을 Ramstein 공군기지에서는 어떤 이야기가 오갔을까요? 미 국방장관 오스틴의 언론 브리핑이 있긴 했지만 실제 논의된 내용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습니다.
Ukraine. Instead, he left himself alone with Iran and North Korea. That's
전쟁은 돈입니다. 서방에서 지원한 전쟁 자금 중 현재 남은 돈은 우리 돈으로 5조에서 10조 안팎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진 것이 없는 젤렌스키가 요구하고 서방 국가들이 이를 어떻게 들어줄 것인지를 논의했을 것으로 보는데 젤렌스키 입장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최소한 대등한 전쟁을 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5가지 유형으로 정리해 봅니다. 첫째는 현찰일 것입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준부도 상태로 공무원 월급도 제대로 주지 못하고 있는데 공무원 월급은 둘째이고 병사들이 전장에서 먹고 마시는 생필품과 개인화기, 장비를 보급하려면 당장 돈이 필요할 것입니다. 두 번째는 무기인데 둘로 나눠볼까요? 유리했던 불리했던 전장에서 지난 3년간 소비된 무기의 양은 상당할 것입니다. 전쟁을 지속하려면 이 소비된 무기를 계속해서 보충해 주어야 하는데 우크라이나는 자체 조달 능력이 안 되고 서방이 보충해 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동안 지원받은 중화기 중에 절반 이상은 파손되거나 수리나 정비가 필요한 상태일 것입니다. 이 중화기를 대체해주거나 수리해 주어야 하고 온전한 것도 정비를 주기적으로 받아야 합니다. 중화기에는 155mm나 152mm 포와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 그리고 탱크와 전투 차량을 포함합니다.
그동안 서방으로부터 우크라이나는 이러한 중화기를 얼마나 지원받았고 전쟁을 지속하려면 앞으로 얼마나 더 지원받아야 할까요? 한번 따져봅시다. 152에서 155mm 포를 서방이 지원하기로 약속한 숫자는 총 635문이고 2024년 6월 말 현재 450문을 인도받았으니 서방의 약속 이행률은 71%입니다. 국가별로 보면 지금 표와 같습니다. 미국은 201문 주기로 했는데 198문 인도했으니 다행히 약속은 지킨 셈이네요. 영국은 이행률이 74%밖에 안 되고 이태리는 61%, 독일은 73문 주기로 약속했는데 16문밖에 인도하지 않았습니다. 프랑스도 57문 주기로 약속했는데 36문밖에 주지 못했고 에스토니아는 하나도 주지 못했습니다. 유일하게 폴란드만 18문 100% 주었네요. 인도받은 456대는 전선에 투입되었고 러시아 란셋 드론의 집중적인 표적이 되었습니다. 약 2년 반 동안 절반가량은 파손되거나 작동 불능 상태일 것입니다.
Pokrovsk and Donetsk in the Donetsk region.
젤렌스키는 Ramstein 공군기지 회의에서 미 인도분 71대를 빨리 보내주고 파손되거나 작동 불능 상태인 255대를 추가로 지원해달라고 조르지 않았을까요?
Ukraine is overrun the power Ukrainian Air Defense
이 정도 규모는 있어야 러시아와 대등한 포격전을 할 테니까요.
since our armies.
미 인도분 71대와 파손되거나 작동 불능 상태인 155mm 포를 포함하면 총 296대가 될 텐데 돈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될까요? 독일 킬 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105에서 155mm 포의 가격은 최소 120만 불에서 최대 1300만 불 합니다. 지원된 곡사포의 종류는 총 20종인데 20종의 평균 가격은 약 440만 불입니다. 400만 불이라고 가정하고 296대면 11억 8,400만 불입니다. 환율 1,300을 가정하면 약 1조 5천억 원입니다. 전쟁을 지속하려면 곡사포 비용만 약 1조 5천억이 더 필요한 셈이죠. 포만 있으면 안 되고 소모품인 포탄도 필요하겠죠. 러시아가 1만 발 쏘고 현재 우크라이나가 3,000발에서 4,000발 정도 쏜다고 합니다. 대등한 게임을 하려면 1만 발은 있어야겠지요. 1년 동안 전쟁을 더한다면 약 연간 365만 발이 필요합니다. 포탄 가격은 평균 2,600달러 합니다. 연간 총 포탄 비용은 94억 9천만 달러이고 우리 돈으로는 약 12조 가까이 합니다. 대포와 포탄으로만 13조가 넘는 엄청난 비용이 발생합니다. 전쟁이 지속된다면 이걸 생산하고 팔아 득을 보는 기업도 있겠네요.
포나 포탄 생산업체뿐만 아니라 소재, 장비, 하청업체, 하청의 하청업체까지 포함하면 산업 연관 효과는 대포 하나만 하더라도 50조 가까이 될 것입니다. 전쟁은 산업입니다. 우크라이나 국민의 피로 득을 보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좋다고 해야 하나요? 슬퍼해야 하나요? 이건 도덕성과 가치관의 문제라 이 영상에서는 판단을 유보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을 알아봅시다. 다연장 로켓 발사 시스템은 총 82대 지원하기로 약속했는데 이에 대한 상세한 내용은 이어지는 2부에서 계속됩니다.
So one primary was figure out where the source of the leak was coming from and see if I was capable of issue. It would look like it was leaking from the channel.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I tried tightening down the bolts and I had the crew turn on the vehicle to see if it was still leaking. Unfortunately, it was still leaking, so I was following the trail of the leak and it